대단원 평가하기 1번부터 14번까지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마이너스 4의 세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를 A, 루트 16의 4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를 B라고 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마이너스 4의 세제곱근 중 마이너스 4의 세제곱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수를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4가 되는 이런 것 중에서 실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실수인 것의 개수를 A 그랬으니까 이것을 만족하는 실수가 몇 개일까요? 자, 이거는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X의 세제곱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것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게 y는 x의 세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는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되는 게 이게 y는 마이너스 4예요. 그래서 이것의 실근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과 y는 x의 세제곱과 y는 마이너스 4의 교점 x 좌표가 바로 이거의 실근이 되는 것, 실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교점이 몇 개가 되느냐면 여기 하나가 되더라. 교점이 이렇게 하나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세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하나. 그래서 a는 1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루트 16의 4제곱근, 4제곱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수를 4제곱해서 루트 16이 되는 그런 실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4제곱근 중 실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수를 4제곱해서 16이 되는 그런 실수를 얘기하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y는 x의 4제곱하고 y는 루트 16하고 이렇게 교점 x 좌표를 생각해 주면 되는 거죠. 교점 x 좌표. 그래서 이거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거는 이런 모양이 나와요. X의 4제곱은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게 y는 x의 4제곱의 그래프. 그 중에서 y는 루트 16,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거죠. 양수, 여기가 루트 16, 4가 되는 거. 그래서 y는 이게 루트 16이 되는 것이고, 교점이 하나, 둘, 마이너스가 되는 거 하나, 플러스가 되는 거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b의 값은 2다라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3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2번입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그랬어요. 1번 보도록 하죠. 이거는 세제곱근 7이라고 하는 것은 7의 3분의 1제곱 곱하기 7의 4분의 1제곱. 자, 이거를 계산하게 되면 7의 몇 제곱이 되느냐 하면 12분의 7제곱. 자, 따라서 이것을 다시 거듭 제곱근으로 나타나게 되면 12제곱근 7의 7제곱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1번은 틀렸습니다. 세제곱근 마이너스 루트 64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이거는 세제곱근이니까 이거는 밖으로 나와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세제곱근 이거에 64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제곱 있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마이너스에 6제곱근에 2의 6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은 마이너스 2가 된다. 자, 2번은 맞습니다. 그래서 2번이 맞는 얘기예요. 3번 세제곱근 4제곱근 8 이러면 이거는 이거하고 이거 곱해줘서 12제곱근에 2의 세제곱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2의 12분의 3제곱, 즉 2의 4분의 1제곱, 그러니까 4제곱근 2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이거는 세제곱근이니까 이거는 세제곱근 마이너스 세제곱근의 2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 이거 밖으로 나와서 마이너스 세제곱근 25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세제곱 한꺼번에 써주게 되면 2분의 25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틀렸죠. 자, 이거 계산하게 되면 이거는 5의 3분의 1제곱 곱하기 이거는 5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의 6제곱이에요. 자, 이거는 5의 몇 분의 몇 제곱이냐면 마이너스 6분의 1제곱이죠. 마이너스 6분의 1제곱의 6제곱. 자, 이거 지수법칙에 의해서 계산해 주게 되면 5의 마이너스 1제곱, 즉 5분의 1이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3번 <clears throat> 4의 x제곱이 3일 때 2x제곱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제곱분의 8의 x제곱 마이너스 8의 마이너스 x제곱의 값을 구하라 라는 얘기인데, 8의 x제곱은 2의 x제곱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느냐면 이쪽에 있는 것은 2의 x제곱의 세제곱 빼기 2의 마이너스 x제곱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고, 2x제곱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제곱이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것들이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어떻게 인수분해 되는 거죠? a 마이너스 b의 a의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되는 거니까 이쪽에 있는 거 인수분해 주게 되면 2의 x제곱 빼기 2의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a의 제곱이니까 여기 a의 제곱이니까 이것의 제곱, 즉 4의 x제곱, 그 다음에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 하게 되면 1, 그 다음에 플러스 4의 마이너스 x제곱, 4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 2의 x의 제곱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제곱 분모가 이렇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게 약분이 돼요. 이게 약분이 되고 4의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4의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4의 x제곱분의 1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거 3 플러스 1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자, 3분의 13, 3분의 13. 그래서 이거 계산하게 되면 3분의 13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4번입니다. AB가 5가 되고 A가 25의 x분의 1제곱, B가 5분의 5의 y분의 2제곱이래요. 그렇게 됐을 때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의 값을 구하라 라는 얘기인데, 여기 a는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 25니까 5의 제곱에 x분의 1제곱, 이거는 5의 x분의 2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b는 여기서 주어져 있듯이 5의 y분의 2제곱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여기 있는 지수하고 여기 있는 지수꼴로 더하는, 여기 있는 지수와 여기 있는 지수를 더하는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죠. 어떻게? 5의 x분의 2제곱 곱하기 5의 y분의 2제곱을 하게 되면 이거는 5의 x분의 2제곱 더하기 y분의 2제곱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5의 x분의 2제곱, 여기 이게 a가 되고 5의 y분의 2제곱이 b가 되니까 이거는 a 곱하기 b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이거는 5의 x분의 2제곱 더하기 y분의 2제곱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ab가 5라 그랬어요. 그래서 5라 그랬으니까 결국은 5의 1제곱하고 여기와 같아야 되죠. 따라서 1하고 x분의 2하고 y분의 2 더한 것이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구하는 답은 얼마가 되느냐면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은 2분의 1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답은 2분의 1이 됩니다.
5번 x가 2의 3분의 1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이고 그랬을 때 2x 세제곱 빼기 6x 마이너스 4의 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예요. 아, 이거는 자, 여기에 x, 여기다가 x에다 집어넣을 건데 일단 x에다가 여기 세제곱에다가 집어넣도록 합시다. 그래서 x의 세제곱을 해보게 되면 결국은 2의 3분의 1 더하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1의 세제곱을 하라는 얘기인데 우리 세제곱 공식 알고 있죠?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의 세제곱 더하기 3ab의 a 플러스 b 더하기 b의 세제곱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요. 자, 따라서 앞에 있는 거의 세제곱이니까 2가 나오겠고 그 다음에 더하기 3ab의 a 플러스 b 그러니까 3 곱하기 2의 3분의 1제곱 곱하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2의 3분의 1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더하기 뒤에 있는 것을 세제곱하게 되면 2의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이거 정리해주게 되면 요거는 지수끼리 더하게 되면 여기 0이 될 테니까 1이 돼요. 그래서 2 더하기 3에 그 다음에 요거는 이거를 계산하려고 하지 말고 여기 그냥 x라고 표시해요. X라고 표시하면 3x라고 나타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2분의 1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보니까 이거를 구하라 그랬는데 얘를 이렇게 넘기게 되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가 2 플러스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즉 2분의 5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2분의 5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는 식을 계속 봅시다. 그러면 여기 2x 세제곱 마이너스 6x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각 항에다 다 2를 곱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6x 이것이 5가 된다는 얘기죠. 2를 다 곱하게 되면 자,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4가 우리가 구하는 거니까 따라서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6x 4만 이쪽으로 넘깁시다. 마이너스 4는 1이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이거의 값은 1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6번 문제예요. 두 실수의 81의 a제곱 곱하기 27의 b제곱은 7일 때 4a 더하기 3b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아, 이게 3의 4제곱이고 이건 3의 세제곱이라는 게 금방 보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3의 4제곱의 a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의 b제곱이 7이 된다는 얘기고 결국은 3의 4a 더하기 3b가 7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 그 로그의 정의에서 배웠죠. A의 x제곱은 n이다. 이랬을 때 지수 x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로그다 그랬어요. 그래서 로그 a의 n 이렇게 나타낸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뭐냐 하면 여기 있는 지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수. 자, 따라서 4a 플러스 3b라고 하는 것은 로그로 나타낼 수 있죠. A 로그 a의 n, 그러니까 로그 3의 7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이 로그 3의 7이 되는 거예요. 7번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로그 3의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 플러스 3이 정의되도록 하라는 얘기예요. 이게 정의되려면 진수가 항상 양이 되면 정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실수 x에 대해 어떻게 돼야 되느냐면 x의 제곱, 진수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 플러스 3이 양이 되면 된다는 얘기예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양이 되면 되겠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거 2차 함수라고 생각해주면 이런 식으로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여기 1이니까 이렇게 x축에 다 위에 있게 되면 된다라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 양수, 항상 양수가 돼야 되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기만 하면 돼요. 판별식을 구하게 되면 판별식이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는 거죠. 그래서 a의 제곱 마이너스 4ac, a 플러스 3 이것이 음이 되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정리해주면 a의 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2가 음이 되면 되는 거예요. 자, 인수분해 되죠? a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a 플러스 2 그래주면 되겠네요. 아, 그렇게 되면 이게 작은 거, 여기서 마이너스 2, 여기서 6 나오는 거니까 따라서 a의 범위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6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a 범위가 이렇게 됩니다. 8번 문제. 로그 2의 9 플러스 로그 루트 3의 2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2의 9 마이너스 로그 루트 3의 2의 제곱의 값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자, 이거는 뭐, 9는 3의 제곱이니까 2가 앞으로 나와주면 되겠고, 이쪽에 있는 거 정리해 줍시다. 이쪽에 있는 거 로그 루트 3의 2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로그 루트 3이라고 하는 것은 3의 2분의 1제곱이나 마찬가지예요. 이것에 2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지난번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죠. 여기 앞으로 나와서 분모로 간다. 여기 앞으로 나와서 분모로 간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지수는 앞으로 나와서 분자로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로그 3의 2. 결국에는 요거는 2가 될 테니까 2의 로그 3의 2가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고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쪽에 있는 것은 3의 제곱이니까 2 로그 2의 3 플러스 여기는 이렇게 바뀐다 그랬으니까 2 로그 3의 2로 바뀐다 그랬으니까 3의 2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로그 2의 3 마이너스 여기 있는 것은 요거니까 2 로그 3의 2의 전체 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이거는 여기도 2가 있고 여기도 2가 있고 이게 제곱이니까 4가 밖으로 나오게 되고 4가 밖으로 나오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네요. 4가 밖으로 나오게 되고 로그 2의 3 플러스 로그 3의 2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빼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4가 밖으로 나오게 되고 로그 2의 3 마이너스 로그 3의 2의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있는 2들이 제곱해서 밖으로 나왔으니까 이거 계산하게 되면 여기서 제곱, 여기 제곱해서 이거 없어지고 요거 제곱, 요거 제곱한 거 없어지고 가운데 있는 것만 나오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4 곱하기 2의 로그 2의 3 곱하기 로그 3의 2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가운데 있는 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4의 2 로그 2의 3 곱하기 로그 3의 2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 제곱짜리들은 다 없어지겠고, 그래서 요것만 계산해 주면 되겠네요. 요거는 로그 2의 3하고 로그 3의 2는 곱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약분이 되는 거죠. 이건 로그 3의 2분의 1로 될 테니까 이런 식으로 이쪽에 있는 것이 뭐가 되느냐면 로그 3의 2분의 1 이렇게 될 테니까, 그쵸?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 곱하게 되면 없어지게 되니까 그래서 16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16이 되는 거예요. 9번입니다. 자, 요 식에서 양수 a 값을 구하시오라는 게 문제예요. 이거는 요 밑변환 공식을 이용하는 문제입니다. 로그 a의 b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바뀔 수가 있죠. 밑을 b로 고치게 되면 로그 b의 a분의 1 이렇게 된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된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쓸 수가 있느냐면 로그 x의 2, 그쵸? 그래서 이거 바뀌게 되면 분모로 내려오게 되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이쪽에 있는 것은 로그 x의 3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것은 로그 x의 5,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것은 로그 x의 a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다 밑이 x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 있는 로그끼리의 합은 진수끼리의 곱으로 고칠 수가 있죠. 로그 x의 2 곱하기 3 곱하기 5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이것이 로그 x의 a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a의 값은 2 곱하기 3 곱하기 5, 즉 30이 되는 겁니다. 10번입니다. 로그 3을 a라고 놓고 로그 5를 b라고 할 때 로그 15에 50을 구해라 라는 거예요. 로그 15에 50을 a하고 b로 나타내어 봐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건 밑이 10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상형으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을 10으로 하는 로그예요. 그래서 이거는 로그 10으로 하는 15, 그 다음에 이거는 로그 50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 자, 3, 5, 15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3하고 5를 이용해서, 그래서 로그 3 더하기 로그 5, 그 다음에 이거는 5 곱하기 10이 되는 거니까 로그 5 더하기 로그 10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로그 3 대신에는 a, 그 다음에 로그 5 대신에는 b, 로그 대신에 b, 그 다음에 로그 10이니까 이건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a 플러스 b분의 b 플러스 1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답은 5번이에요. 그래서 11번입니다. Y는 2분의 1 x제곱 위의 점 A, B, C에 대하여 A, B, C 사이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여기 있는 점이 여기 위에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x자리에다 p를 집어넣어주면 y의 값이 a가 나온다는 소리죠. 그래서 2분의 1에 p제곱은 a가 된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q를 집어넣어주면 b의 값이 나온다. 2분의 1에 마이너스 q제곱을 하게 되면 x자리에다 마이너스 q를 집어넣게 되면 b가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c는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를 집어넣게 되면 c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기 보게 되면 2분의 1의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가 c가 된다 그랬으니까 a하고 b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마이너스 q에서 이 p를 빼주면 되는 거니까 결국은 2분의 1의 q, 마이너스 q제곱에서 2분의 1의 p제곱을 나눠주게 되면 이거는 어떤 꼴이 되느냐면 2분의 1의 마이너스 q 마이너스 p 이런 꼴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꼴이 나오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렇게 한다는 얘기는 요거는 무슨 얘기냐면 요거는 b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요거는 2분의 1의 p제곱은 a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2분의 1의 q 마이너스 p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마이너스 2분의 1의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나 마찬가지가 될 테니까 이거는 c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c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따라서 a분의 b가 c라는 이런 관계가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가 ac가 된다. 이렇게 ABC 사이의 관계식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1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x가 3의 x제곱일 때 기역, 니은, 디귿에서 만을 있는 대로 그러시오 그랬어요. 자, f의 마이너스 x가 이렇게 되는지, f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x를 여기 x자리에 집어넣으라는 얘기죠. 그러면 3의 마이너스 x제곱, 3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얘기는 3의 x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되고, 3의 x제곱이 fx라 그랬으니까 그래서 fx분의 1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역 맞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 이로 아래에 <clears throat> 자, 니은 f의 x, x 플러스 y, 그러면 f의 x 플러스 y라고 하는 것은 x 플러스 y를 x자리에 집어넣으라고 3의 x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지수끼리 더하는 것은 우리 이렇게 곱하는 걸로 나타낼 수 있죠. 3의 y제곱 이렇게. 그렇게 된다는 얘기는 3의 x제곱은 fx, 그 다음에 3의 y제곱은 f의 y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자, 맞는 얘기입니다. F의 3x, f의 3x라는 얘기는 x자리에다 3x를 집어넣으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x3의 3x제곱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 얘기는 3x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3의 x제곱의 세제곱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 지수끼리 곱해주면 되니까. 따라서 fx의 세제곱이 된다. 이게 fx가 될 테니까 그것의 세제곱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디귿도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습니다. 13번입니다. Y는 2x제곱, y는 4x제곱의 그래프와 직선 y는 4가 만나 생기는 점을 A, B라고 할 때 삼각형 OAB의 넓이를 구하시오라는 게 문제예요. A의 좌표하고 B의 좌표만 구하면 되겠네요. 그쵸? 이거는 A는 함수값이 4가 되는 그런 점이에요. 함수값이 4가 되는.
함수값이 4가 되는 거, 즉 2의 x가 4가 되는 그런 x를 찾는 거죠. 자, x가 얼마가 되는 거죠? X가 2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가 2가 되는 거예요. 2. 그 다음에 b의 좌표는 4의 x의 제곱이 4가 되는 걸 얘기하는 거야. 아, 이거는 뭐 x가 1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거의 좌표는 1이 되는 거죠. 자, 따라서 이 삼각형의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이걸 밑변으로 봅시다. 밑변으로 보게 되면 1에다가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의 높이는 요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4. 그래서 곱해주게 되면 2가 넓이는 2가 됩니다. 14번입니다. Y는 9의 x제곱의 그래프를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하여 겹쳐질 수 있는 그래프의 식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랬어요. 기역 보니까 기역은 y는 9의 마이너스 x제곱. 이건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 x자리에 부호를 바꿔놓은 거죠. x의 부호를 바꿔놓은 거니까 이거는 y축 대칭. Y축 대칭 시킨 그래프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대칭이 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니은을 보게 되면 y는 3의 2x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있어요. 3의 2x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고칠 수가 있겠네요. 3의 2의 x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해주게 되면 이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이 얘기는 3의 제곱이니까 9의 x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이 된다라는 것을 거나 마찬가지예요. 즉 9의 x의 그래프를 9의 x를 x축으로 2분의 1만큼 x축 2분의 1만큼 평행이동이 되는 거죠. 평행이동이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Y는 3의 3x 플러스 1이에요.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는 3의 3의 x 플러스 3분의 1 아까처럼 해주게 되면 이렇게 되는데, 이쪽에 있는 것은 27에 x 플러스 3분의 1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이거는 y는 27의 x제곱을 평행이동 시켜준 거예요. 그래서 디귿은 요거하고 평행이동해서 겹칠 수가 없습니다. 디귿은 안 되는 거예요. 리을 y는 9의 x 플러스 2제곱 마이너스 1. 이거는 뭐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평행이동. 그래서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에서 겹쳐질 수 있는 거는 기역, 니은, 리을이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에서 겹쳐질 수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